벌써 와버렸네. 다면평가라. 나 김만복 올해도 최우수 등급만 노린다. 가보자고! 하던 거, 어, 맞아 해, 맞아 해.
예, 남양주시청 홍보 담당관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하, 오늘 칼퇴근 글렀다.
전화는 그냥 나한테 돌리고 혼자 하기 벅차면 내가 좀 도와줄게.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니야, 이게 바로 팀장의 역할인걸. 나한테 돌리라니까. 아우, 배고프다.
아, 민정 주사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경석 주사님은 레모네이드, 팀장님은 아이스 녹차 맞으시죠?
맞아, 시원한 너. 아, 잠깐 잠깐 잠깐. 대주씨 지금 우리 커피 대신 사오려고 하는 거야?
네, 그냥 제 거 사는 김에 다 같이 살려고.
대주씨! 팀장이건 시장이건 그 누가 와도 그러니까지 대신 해줄 필요 없다고. 우린 동료잖아.
팀장님.
점심을 잘못 드셨나?
점심 잘못 드셨나?
팀장님, 서류 한 번만 확인 부탁드려요.
응, 알았어. 방금 왜 아무 대답 없이 자리로 갔지? 내가 뭐 실수했나?
우리 선재 참 잘생겼다.
조직원의 업무량, 업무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여. <laughs>
혼자 하기 벅차면 내가 좀 도와줄게.
어쩐지. 아이.
부당한 지시를 하지 않으며?
팀장이건 시장이건 우린 동료잖아.
에이, 이거 때문이었네.
설마.